예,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정부의 무능과 정책 실기와 고집으로 수도권 집값과 전세값이 폭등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차분히 왜 이렇게 폭등하는지를 원인을 찾고 또 전문가의 말을 듣고 정책을 만들면서 그 정책이 부작용이 있을지 없을지, 과연 집값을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데 집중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정책 실패 책임을 전 정권에 돌리고 엉뚱한 데 돌리고 또 행정수도 이전이라는 이슈 전환에 노력하는데도 모자라서 8월 4일 임시국회가 끝나기 전까지 무리하게 부동산 관련 법과 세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관련 법은 만들어지면 각 경제주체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문가들마다 견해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공청회도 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많이 들어서 정해야 하고, 또 세법의 세율은 국민의 재산권에 대한 중대한 제약이자 침해일 수 있기 때문에 국민적 동의를 받아서 또 여야 합의하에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회법 절차도 제대로 지키지 않은 채 또 오래된 국회 관례, 또 개원 시에 국회 운영은 합의를 원칙으로 한다는 이 합의조차도 잉크도 마르기 전에 깨가면서 자신들이 낸 법에 먼저 접수된 법부터 먼저 하자는 이 조항도 무시하면서 자신들이 하겠다는 법만 빼내서 하면서 또 관련 법들은 병합심리하는 것이 오랜 원칙이자 또 관례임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법사위, 기재위, 국토위, 안행위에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이 청와대의 하명을 받아서 만드는 이 법들은 부동산 시장을 진정시키기에는 전혀 근거가 없고 오히려 많은 부작용을 초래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이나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 전에도 가격이 폭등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벌써 그런 조짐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부작용을 알면서도 강행하려고 합니다. 전세값은 집값이 낮아지면 따라서 낮아지는 그런 것이고, 또 임대인의 권리라든지 효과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고려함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의회 독재, 일당 독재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2번의 이 정권 부동산 정책이 실패로 끝났듯 이번 이 법안들도 저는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의 문제점들, 그 다음에 어떤 정책 방향으로 어떤 대안을 가지고 하면 되는지 우리 미래통합당 정책위에서 정리를 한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종배 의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오늘 양일에 걸쳐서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제출한 임대차 3법 등 부동산 법안들을 국회법과 여야 협의 처리 원칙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상임위 전체회의에 상정하고 날치기 처리를 강행했습니다. 지난 3년간 문재인 정부는 22번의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지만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 전셋값은 폭등하며 오히려 양극화만 초래했습니다. 서민들은 재산세 고지서에 비명을 지르며 1주택자 실수요자들도 종부세 폭탄을 맞았고 서민과 청년들의 내 집 마련 꿈은 산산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정부 여당은 거듭된 실책에 대한 사과나 반성의 표명 없이 민생에 더 큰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되는 부동산 관련 법안을 상임위에서 제대로 된 논의 없이 졸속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부동산 법안은 국민 다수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만큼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국회에서 진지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공룡여당은 의석수만 믿고 의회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날치기 처리를 강행한 것입니다. 이로 인한 부작용은 전적으로 더불어민주당 여당의 책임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미래통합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책임감 있는 여당으로서 어제 상임위에서 날치기 처리한 반시장적, 반헌법적 부동산 법안의 강행 처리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또한 지금이라도 부동산 규제와 징벌적 과세 정책을 즉각 중단하고 정공법으로 충분한 토론을 거쳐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미래통합당은 잡으라는 집값은 못 잡고 부동산 시장만 잡는 정부 여당의 부동산 대책을 적극 저지하면서 부동산 시장 정상화로 국민 누구나 노력하면 살고 싶은 지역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2022년부터 10년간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지역에 내 집 100만 호를 공급하여 대한민국 국민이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에게 과중하게 부과되는 세부담을 경감하고 금융규제를 완화하여 국민 누구나 노력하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미래통합당은 다음과 같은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정부에서 곧 발표한다는 부동산 공급 대책에 우리 당의 안을 적극 반영하기를 희망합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지역에 내 집 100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첫째, 집값 상승 억제를 위해서는 거주 여건이 양호한 지역에 충분한 공급 확대가 필수적입니다. 선진국 대도시처럼 용적률을 대폭 상향하여 고밀도 주거지 개발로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습니다. 기존 도심의 고밀화 재생을 통해 직주 근접, 교통, 교육, 보육, 의료, 문화, 여가 등 기존 인프라가 충분하게 구축된 지역을 컴팩트시티로 개발하겠습니다. 둘째, 현재 서울시는 법적 상한보다 낮은 용적률과 층수를 제한하는 과도한 높이 규제를 적용해서 주택 공급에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의 층수 제한 규제를 폐지하고 현재 법적 상한보다 낮게 적용하는 용적률을 법적 기준까지 상향 적용해서 주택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고밀도 주거지 개발과 용적률 완화 등을 통해 국민에게 주택 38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공급량 중 일정 물량은 의무적으로 청년과 신혼부부 등 주거 취약계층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셋째, 규제 일변도의 현 정부와 서울시 주택정책 기조에 따라 도심 내 해제 지역이 방치됨에 따라 노후화가 매우 심각한 상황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수요가 높은 역세권과 인근 지역 중심으로 해제되었던 정비사업을 재추진해야 합니다. 이에 수요가 높은 서울 주요 지역을 복합용도지구로 지정해 상향된 용적률을 적용하고 상업, 주거, 업무 등 복합 개발이 가능하도록 추진해 주택 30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넷째, 안정성에도 심각한 무리가 있는 준공 후 40년 이상 된 노후 공동주택을 방치해 국민이 위험한 거주 환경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해 안전진단기준 항목 중 생활안전기준을 별도 분리신설하고 평가 비중을 조정해 양질의 신규 주택 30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다섯째, 직주 근접과 도심지 거주 선호도가 높은 젊은 층의 주택 수요 문제 해결을 위해 도심지 내 상업 업무용 건물의 리모델링을 통해 주거용으로 전환하도록 해서 도심지 소형주택 2만 호를 집중적으로 공급하겠습니다. 세부담 경감 및 금융규제 완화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첫째, 1주택자 종부세 기본 공제액을 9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시행령을 통해 매년 인상되고 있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도 80%로 법제화해 과도한 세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둘째, 1세대 1주택 고령자와 주택 장기 보유자에 대한 공제 혜택을 대폭 확대하여 실거주 목적의 주택 보유자가 징벌적 과세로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한 세부담 증가를 방지하기 위해 세율도 적정 수준으로 인하하고 세부담 상한도 낮추겠습니다. 셋째, 양도소득세 중과제도 폐지를 통해 거래세 부담을 정상적인 수준으로 되돌려 매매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넷째, 등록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혜택도 현행 제도를 유지함으로써 정부 정책의 신뢰도를 확보하는 동시에 민간 시장의 전월세 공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한시적으로 취득세를 감면해 공급이 말라붙은 주택시장에 매물을 유도하고 현재 신혼부부에게만 혜택을 주고 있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취득세 감면 대상을 확대 적용하고 감면 기준이 되는 주택가격을 상향해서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무주택 서민 실수요자는 LTV 규제 강화로 주택구입 자금 마련이 어려워져 내 집 마련 기회가 더욱 멀어지고 있습니다. 금융규제를 완화하여 상환 능력이 되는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일곱째, 현행 청약제도 하에서는 청년 및 신혼부부, 사회초년생들이 주택구입에 있어 불이익을 받고 있습니다. 불합리한 청약제도를 개선해 젊은 실수요자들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도시주택기금의 여유자금을 활용해서 각종 대출 규제로 주택시장 진입을 차단당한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 서민들에게 무너진 계층 이동 사다리 복원을 위해 공적 모기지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아홉째, 후분양 방식으로 전환해서 분양시장의 과열을 진정시키고 신규 주택의 청약 당첨 가능성을 확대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주택이 완공될 때쯤 광역교통망 투자가 이루어져서 입주민들이 교통난 등에 시달렸지만 후분양 시행으로 공공인프라의 적기 투자를 유도함으로써 주택 완공과 광역교통망 구축이 병행되어 양질의 주택단지가 공급될 것입니다. 열째, 시중에 넘쳐나는 자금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을 자극하지 않고 생산적인 투자 환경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과감한 규제개혁 노력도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